강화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셋째 주 뉴스입니다. 강화군은 지난 팔 일 한국언론인연합회가 주최한 이천십오 대한민국 지방자치발전대상 시상식에서 이상복 강화군수가 문화관광부문 특별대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복 강화군수의 지방자치발전대상 수상은 고려산 진달래 축제 등 사 대 축제 육성, 강화 자연사 박물관 건립 등 다양한 문화 관광자원 개발과 체류형 관광지 조성을 위해 관광산업 발전에 기여한 점이 문화관광 부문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국언론인연합회 회장 이상열.
특히 평화전망대와 주변 민통선 지역인 강화북단 철책선 십칠 킬로미터를 새로운 안보 관광 코스로 개발하기 위한 사업이 특수상황지역 개발 사업에 선정돼
공정하고 투명한 공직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그 결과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이천십사 년.
끝으로 이상복 인천광역시 강화군수님의 수상 소감 듣겠습니다.
이천십팔 년까지 삼십사억 원을 투입해 안보 관광 거점으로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상복 강화군수는 오늘 영광스러운 수상은 칠만 강화군민과 육백칠십여 강화군 공직자가 함께 노력해 이룬 결과라며 오천 년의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강화를 방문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반갑습니다. 강화군수 이상복입니다. 오늘 영광스러운 이런 또 상을 받고 나니 참 뭐라고 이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강화군은 그 많은 그
강화군은 제십이 회째 맞는 강화도 새우젓 축제를 지난 구일부터 십일일까지 열었습니다.
제십이 회 강화도 새우젓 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강화새우는 임진강과 예성강, 한강이 합류하는 강화도 앞바다에 풍부한 영양염류가 유입돼 새우의 살이 많고 껍질이 얇아 특유의 감칠맛을 내며 영양가가 좋기로 유명합니다. 새우젓 축제에서는 고창굿 공연, 불꽃놀이, 청소년 댄스 경연대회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으며 유명 가수들도 출연해 축하 공연을 함께했습니다. 이상복 강화군수는 천혜의 자연과 바다가 고스란히 담긴 강화도 새우젓의 맛의 향연을 준비했다며 강화를 방문해 다양한 행사를 체험하고 가족, 연인과 함께 추억을 만들 수 있는 풍요로운 축제를 경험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자들이십니다. 특히 관광객 여러분이 없이는 이 축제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그 작년보다도 훨씬 많은 위원장님 그 전통을 이어받아서 이번에도 한치의 차질 없이.
강화군은 제사십사 회 국민의 날 기념 및 제칠십오 회 강화군 체육대회를 성황리에 종료했습니다. 이번 강화군 체육대회는 지난해부터 이어진 긴 가뭄으로 인해 고생한 국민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자리로 모든 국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즐겁고 행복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들이 또 오늘 또 멋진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치타대에서 또 태평전 하지만 푸른빛 바닷 물결과 오염되는 오염되지 않는 네, 우리 아프리 선수들 연예가.
특히 입장식에서는 각 읍면 이천여 명의 대규모 선수단이 지역의 다양한 특성을 살린 화합과 지역 발전을 주제로 하는 퍼레이드를 구성해 대회에 참석한 내외빈과 오천여 명의 주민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대회 결과 종합 우승은 도동면, 이 위는 강화읍, 삼 위는 불은면이 차지했고 다양한 축하 공연과 행사가 함께해 다 함께 즐기는 자리가 됐습니다. 강화군 관계자는 다양한 체육 활동을 통해 더욱 건강하고 더 나은 삶의 터전을 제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강화군은 지난 칠 일 송해면 양호리 소재 강화 화문석 문화관에서 왕골공예품 전시회 개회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개회식 행사는 이상복 강화군수, 유호룡 강화군 의회 의장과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강화 전통 왕골공예품은 지난 오월과 칠월에 서울 롯데백화점 본점 갤러리에서 전시 및 판촉 활동을 실시해 최고의 상품으로 인정받은 강화의 특산품입니다. 이상복 강화군수는 향후 왕골 산업을 부흥시킬 다양한 정책을 마련하고 왕골 공예인들이 안심하고 기능 활동을 펼칠 수 있는 지원 대책도 함께 마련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강화섬쌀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마련한 제일 회 강화섬쌀 벼베기 대회 및 비빔밥 경연대회가 지난 십 일 강화군 선원면 연리 도래미 마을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농민들이 가뭄 등 어려운 환경과 여건 속에서 풍년을 맞이하게 된 것을 축하하는 자리를 만들고 농민들의 결속과 친목을 도모하고자 열리게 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내외빈 소개에 이어 행사의 메인 이벤트인 강화섬쌀 벼베기 대회를 비롯해 강화섬쌀 비빔밥 만들기 및 시식, 벼 이삭 줍기 체험 등의 행사와 견우와 직녀, 단이, 유화 등에 출연하는 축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아, 죄송합니다만 그 양해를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상수 국회의원은 봄 가뭄으로 농민들의 마음이 타들어갔지만 합심 노력으로 잘 극복하면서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올해도 풍년이 들었다면서 이제 농민들의 한 해의 땀이 스민 강화 섬쌀을 높은 가격에 잘 판매하는 게 중요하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아, 우선 강화섬쌀 홍보 전국 벼베기 대회 제일 회 좋은 어, 생각입니다. 아, 지금 비빔밥이 한류 식품으로 세계화를 시키겠다 하는데 첫째 품목이기 때문에 이것이 성공한다면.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강화 고려인삼축제 안내입니다. 시월 십칠일부터 십팔일까지 강화 인삼농협 판매장 및 광장에서 제삼 회 강화 고려인삼축제가 개최됩니다. 축제 기간 동안 강화에서 채굴한 육 년근 인삼만을 판매하고 소비자들이 왜 강화 인삼인가 하는 궁금증을 강화 인삼의 효능과 품질에서 스스로 해답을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강화 인삼씨 젓가락 집기, 강화 인삼 깎기 등 인삼을 주제로 한 체험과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천십오 가을 관광주간 행사 안내입니다. 관내 거주 관광객을 대상으로 관광주간 기간은 시월 십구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일일 일요일까지입니다. 강화도 관광 홍보대사가 되어보는 행사로 관광주간에 강화도를 방문하셔서 후기를 개인 블로그나 카페, 에스엔에스에 게재해 주시면 됩니다. 참여하신 분들에게는 강화섬쌀 오백 그램과 기념 손수건을 드립니다. 강화도 스티커 투어 참여글을 게재하시면 오백 그램의 강화섬쌀을 추가 증정해드립니다. 수령 방법은 게재하신 내용을 강화군 문화관광 홈페이지 이벤트 메뉴에 우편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관광주간의 할인업체도 다양하게 있으니 자세히 살펴보시고 알뜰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수확의 계절 가을, 강화도는 인삼의 고장으로 유래가 깊은데요. 강화 고려인삼 축제에 오셔서 건강도 챙기시고 풍성한 가을 되시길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